안녕하세요. 오왕근 법사입니다. 따라만 해도 부자가 되는 오왕근 법사의 풍수 인테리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여러분 제가 이 년 만에 굉장히 좋은 풍수 아이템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황금 보자기 하나로 집안의 행운이 가득하고 부의 기운을 만들 수 있다라는 주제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년 전에 어떤 불을 일으키는 그런 소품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뭐 코끼리도 얘기를 했었고요. 뭐 부엉이라든가 아니면 뭐 식물 편들, 뭐 골드 액자 이런 거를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저는 그 정도로 파급력이 클 줄 몰랐어요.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풍수 그 소품 가격이 굉장히 많이 뛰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사실은 좀 약간 회의감이 들었어요. 왜냐, 풍수라는 거는 우리가 어 이렇게 적당한 물건을 가지고 충분히 활용을 해서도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큰 돈을 들여야 되나 하는 생각에 이 년 동안 제가 사실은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경제가 어려워요. 코로나가 터졌고 자영업자 분들부터 해서 굉장히 많이 우리 서민들이 힘든 그런 상황에 어떻게 하면은 집안에 운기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할 수 있을까, 제가 이 년 동안 테스트를 해보고 고심하던 찰나에 황금 보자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황금 보자기 되게 비싸 보이죠? 근데 비싸지 않습니다. 그냥 사실 명칭은 공단 보자기고요. 왜 우리가 집안에 어떤 선물이 들어오거나 어떤 뭔가가 들어올 때 이런 보자기 정도는 사실 일 년에 한 번씩 들어옵니다. 근데 왜 이런 거 버릴 때 되게 아까운 생각 들죠? 아니 너무 색이 곱고 좋은데 분명히 어, 어떤 용도로 쓸 것 같긴 한데 딱히 쓸 거는 없고, 그러다 보면은 거의 뭐 옷장에 방치해 놓거나 우리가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집안에 금색을 갖다 놓으면요, 부의 기운이 일어나고요, 안정된 그런 효과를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는요, 어떤 골드 액자나 비싼 그런 소품만이 어떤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공단 보자기를 충분히 이용해서도 우리가 부의 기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집안에 어떤 골드 장식품을 갖다 놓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 뭐 황금 액자, 어떤 금거북이를 갖다 놔야 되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은요, 풍수 인테리어는요, 돈을 들이지 않고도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왕근 법사가 이 년 동안 생각 끝에, 고심 끝에 이 황금 보자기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황금 보자기를요, 집안에 배치만 잘해 놓으셔도요, 부의 기운이라든가 어, 뭐 금전 나갈 일도 좀 막아줄 수가 있고, 계약이 이상하게 자꾸 안 돼 그런 분들도 계약이 잘 될 수 있게 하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해야 될 점이 있고, 황금 보자기를 비치하면서도 주의해야 될 점이 있으니까 황금 보자기 인테리어를 하고 싶으신 분은요, 오늘 방송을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공단이나 비단은요, 여러분 예로부터 굉장히 고급 물건에 속했습니다. 결혼을 하거나요, 어, 굉장히 어, 선물을 해야 될 때 답례품으로 보냈던 게 비단이었고요. 오왕근 법사도 입는, 입는 한복이 봉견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비단인데요. 비단 가격이 지금 시대에서도 결코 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재질이기 때문에 이 공단 보자기를 구해서 집안에 비치를 해놓으시면요, 금전운이라든가 어떤 재물운의 어떤 상승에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물운뿐만이 아니라요, 공단 보자기의 효과는 계약이 잘 안 되거나 계약이 자꾸 깨지거나 버는 돈에 비해서 지출이 많은 경우에도 이 보자기를 비치를 해 놓으시면요, 어느 정도 여기에 이렇게 금전의 기운을 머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음, 이 사실은 배치를요, 금색은요 거실 중앙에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거실의 중앙은요 우리가 다니는 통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에 배치하기엔 어렵고요. 어, 밑에 티비 밑에 장식장이나 아니면 집안에 드레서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펼쳐 놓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우리 집은 만약에 공간이 적어서 이렇게 펼쳐 놓을 수가 없다 생각을 하시는 분은요, 이걸 갖다가 아무렇게나 막 헝클어서 놓으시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정성껏 모셔야 돼요. 뭐 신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깔끔하게 귀중한 물건처럼 우리가 이게 부적 다루듯이 신주단위 다루듯이 그렇게 소중하게 다뤄줘야지 나한테 어쨌든 도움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똑바르게요, 뭐가 나지 않게 이렇게 사각형으로 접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집안 한쪽 부분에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어, 우리 아이가 자꾸 취업이라든가 뭔가 어떤 합격에서 자꾸 떨어진다, 그런 경우에도요, 방 한쪽에, 아이 방 한쪽에 이렇게 보자기를 비치해 놓으시면요, 좀 효과를 보시는 거를 좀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금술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있죠. 아, 나 우리 부부 사이를 좀 더 좋게 하고 싶어, 어, 조금 더 이렇게 화목해지고 싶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여자분들은요, 방 안에 안방에 화장대가 있죠. 그 화장대에 이렇게 사각형으로 접어서 올려놓으시는 것만으로도 부부 금술이라든가 부부 사이를 좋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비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자기 인테리어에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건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건데요. 이 보자기를 갖다가 이렇게 천장에 걸어 놓거나 옷걸이에 걸어 놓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해도 운기가 상승이 되겠지 생각을 하고, 여러분 이 보자기 천이 밑으로 꺼지면 안 됩니다. 금의 기운은 위로 솟아 올라야 돼요. 재물이 막 펑펑 쏟아져서 올라와야 되겠죠. 근데 이거는 밑으로 꺼지는 기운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자기를 걸어 놓으면요, 오히려 금전이 더 나가는 그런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헝클어서 놓지 마시고, 이렇게 헝클어 놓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 걸어 놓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 보자기가 처지게끔 이렇게도 인테리어를 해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네모 반듯하게 올려놓거나 사각형으로 접어서 정갈하게 올려놓으셔야지 보자기의 어떤 그런 어, 비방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왕근 법사가 오늘 이 황금 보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사실 나름대로 이 년 동안 제가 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가정이 불안하거나 금전이 어려우신 그런 신도님, 아이가 자꾸 대학에 떨어지는 경우에도 제가 이 황금 보자기를 조금 비치해 놓으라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어, 놀랍게도 어, 금전으로 어려웠던 집안은요, 금전이 일어설 수 있었고요. 그리고 대학에 자꾸 떨어지던 재수생의 아이는요, 원하는 대학에 합격을 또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것이, 아, 이 풍수 인테리어는 돈을 들이지 않고도 집안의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어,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 풍수라고 하면요, 여러분 부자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자만 하는 게 풍수 아니야, 돈 많은 사람만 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풍수는요, 저희 같은 서민들, 일반 사람들이 더 많이 사실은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부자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도 있는 거고, 더 원하는 걸 이루어서 내 가정을 꾸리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요, 어, 황금 보자기 어, 풍수 인테리어 편이었고요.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 어, 부자 되시고 건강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